여긴 duelist들의 전쟁터. 쓰러뜨리지 않으면 내가 쓰러지고 말아. 난 냉혹한 duelist가 되겠어.
언젠가는 너랑 한번 겨루게 될 거라 생각했어. 네 실력을 보여줘.
Duel! 내 차례야. 카드를 엎어두겠어. 카드를 엎어두겠어. 카드를 덮어두겠어. 차례를 마치지.
내 차례야. Draw. 필드 마법. 축복의 교회 Ritual Church 발동!
아깝게 됐어. 엎어둔 카드를 오픈.
Duel을 향한 내 마음을 모조리 다 보여주겠어. 필드 마법. 축복의 교회 Ritual Church 발동! 자, 덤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그렇게 못하지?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패스. 장착 마법을 쓰겠어.
함정 발동!
간다. 확실히 깨닫게 해주지. 몬스터로 직접 공격!
그! 아직이야.
내 차례를 끝낼게.
내 차례야. Draw! 카드를 덮어두겠어. 차례를 마치지.
간다. 내 차례야. Draw. Duel을 향한 내 마음을 모조리 다 보여주겠어. 필드 마법. 축복의 교회 Ritual Church 발동! 카드를 엎어놓겠어. 간다. 배틀! 확실히 깨닫게 해주지. 몬스터로 직접 공격!
까!
내 차례는 끝났어.
여기만 잘 넘기면 내 차례야. 지지 않을 거라고. Draw! 서브마린 로이드를 소환! 배틀! 서브마린 로이드의 공격!
아!
Deep Death Impact!
이럴 수가.
서브마린 로이드의 몬스터 효과 발동! 차례를 마치지.
간다. 내 차례야. Draw. 몬스터 카드를 엎어놓겠어. 내 차례를 끝낼게.
내 차례야. Draw! 스팀 로이드를 소환! 배틀이다! 간다! 직접 공격! 서브마린 로이드의 몬스터 효과 발동! 좋았어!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어떻게든 버텨냈어.
차례를 마치지.
장난은 끝났어. 내 차례야. Draw.
나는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나와라, 사이버 짐내스틱스! 배틀! 사라져라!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아깝게 됐어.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함정!
차례를 넘기겠어.
좋았어! 내 드로우! 카드를 덮어두겠어. 서브마린 로이드를 소환! 배틀이다! 좋았어! 플레이어의 직접 공격!
아직이야.
서브마린 로이드의 몬스터 효과 발동! 내 승리다! 플레이어의
듀얼은 계산만으로 못 이겨. 너한텐 듀얼의 흐름을 주도하는 재능이 있어.
듀얼이란 건 마지막까지 알 수 없는 거야. 형아가 나한테 해준 말이었지.